자, 매트에 무릎을 모아서 앉아주세요. 양손은 머리 뒤통수에 깍지를 채우고 팔꿈치를 앞으로 모아서 턱을 쇄골 앞으로 당겨줍니다. 이때 척추는 곧게 세우고 고개만 당겨주세요. 뒷목에서부터 쭉 윗등을 타고 약간의 뻐근함과 늘어남을 확인하시면서 코로 내쉴 때 한 번 더 눌러줍니다. 뒷목에 놓여져 있는 근육들을 천천히 늘려주세요. 마시고 내쉬고 둘, 하나. 고개를 들고 천장을 바라보며 팔꿈치를 바깥쪽으로 열어줍니다. 어깨와 쇄골 가슴을 펴주면서 뒤통수로도 손바닥을 슬쩍 밀어주고 가슴은 하늘 위로 더 높게 들어주세요. 이때 엉덩이로 뒤꿈치를 꾹 누르시면서 살짝 아래 허리도 잘록해지게, 그때 복부는 쏙 당겨오셔서 허리에 기대지 않고 복부의 힘을 느끼면서 가슴을 펼쳐줍니다. 어깨와 승모근을 귀에서 멀어지도록 한번 내려주세요. 마시고 내쉬고 둘, 하나. 정면에 바라보시고 손바닥은 천장 위로, 내 얼굴 옆에, 귀 옆에 두 팔이 있어요. 손바닥은 쭉 강하게 뻗었지만 어깨는 아래로 한번 내리고 다시 한번 가슴을 하늘 위쪽으로 들면서 상체가 넘어가니까 어깨와 팔도 자연스레 뒤쪽으로 넘어간다고 생각하세요. 어깨만 밀지 마시고 몸통과 함께 팔이 넘어갑니다. 겨드랑이를 활짝 펴시고요. 손바닥 뒤로 강하게 미시면서 호흡합니다. 마시고 내쉬고 둘, 하나. 천천히 상체 세워 정면, 손바닥을 앞쪽으로 뻗으면서 허리를 동그랗게 말고 시선은 복부를 봅니다. 손바닥과 등이 멀어지도록 서로 강하게 밀어주세요. 어깨 뒤쪽과 등을 쭉 늘켜봅니다. 마시고 내쉬고 둘, 하나. 마시며 상체 세워 정면, 두 팔을 풀어 호흡 정리합니다. 오른손은 왼쪽 옆구리 뒤로 감싸러 오시고 왼손은 오른 허벅지 옆에 짚습니다. 마시며 허리를 세웠다가 내쉬며 뒷벽을 보러 몸통을 회전할게요. 그때 오른팔은 좀 더 몸쪽으로 파고 들어오셔서 오른 어깨 가슴 근육을 뒤로 더 열어줍니다. 시선도 오른 어깨를 따라 뒷벽 쪽으로 시선을 따라갑니다. 왼손으로 한 번 더 밀어주세요. 어깨를 더 열어줍니다. 어깨 가슴 회전, 아래 옆구리까지 회전. 셋, 둘, 하나. 상체 정면 돌아오시고 두 팔을 바꿔 반대쪽 진행합니다. 왼손은 오른 옆구리 뒤쪽으로, 오른손은 허벅지 옆에. 마실 때 허리 세웠다가 내쉴 때 뒤로 열어줍니다. 왼 어깨가 뒷벽으로 열리면서 시선도 따라갈게요. 엉덩이로 뒤꿈치를 꾹 누르고 척추는 곧게 세워줍니다. 셋, 둘, 하나. 정면을 바라보고 두 손은 풀어주세요.
오른손을 엉덩이에 한 두 뼘 정도 내려놓으시고 왼손은 천장으로 뻗어 귀 옆으로 가져옵니다. 이때 오른 팔꿈치를 약간 구부리셔서 오른쪽 어깨가 귀랑 멀어지도록 아래로 낮춰주세요. 그리고 왼팔은 내쉬는 숨에 귀 옆쪽으로 더 길게 뻗어내셔서 왼쪽 옆구리를 강하게 늘려봅니다. 천천히 숨을 내쉬고 마시며 어깨와 가슴이 천장 뒤쪽으로 열린다 생각하면서 가슴을 하늘 위로 약간 돌려주세요. 여전히 왼쪽 몸통 측면의 자극을 느끼시면서 호흡하고 오른쪽 어깨에 기대지 않도록 한 번 더 손으로 매트를 밀어내소, 밀어내고 어깨를 떨어뜨리면서 유지합니다. 셋, 둘, 하나. 정면을 보시고 왼손을 뻗으며 일어납니다. 그리고 한 호흡 내쉬고요. 이번에 왼손을 엉덩이 옆에 한 두 뼘 정도 짚고 오른손은 귀 옆으로 가져옵니다. 왼쪽 어깨 아래로 떨어뜨리면서 팔꿈치를 굽혀주세요. 이때 너무 손 쪽으로 무게가 실리지 않도록 골반 엉덩이는 약간 오른쪽으로 밀어주세요. 그리고 오른팔을 길게 가져오시면서 옆구리가 늘어나는지 확인합니다. 한 호흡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가슴을 마시며 하늘로 돌려서 오른쪽 옆구리 주변이 조금 더 선명하게 느껴집니다. 뻗어내주고 왼 어깨에 기대지 않도록 주의하기. 셋, 둘, 하나. 오른손 뻗으며 올라오세요. 한 호흡 내쉽니다. 무릎을 V자로 열어주시고 발등 들었다 내려서 정돈하세요. 이번엔 손을 뒤로 보내고 발끝 뒤로 한 뼘 정도 짚습니다. 어깨 너비 정도의 손가락은 매트 앞쪽 방향 보도록 하고 어깨가 불편하시면 조금 더 옆으로 열어도 괜찮아요.
자, 골반을 말아서 매트 앞쪽으로 내밀어 보고 엉덩이를 살짝 들어줍니다. 이때 발등과 정강이로 매트를 미시면서 골반을 천장 위로 들어주세요. 허벅지 앞쪽이 강하게 늘어나면서 역시나 강한 허벅지 힘으로 버텨줍니다. 손으로 매트를 미시면서 고개를 뒤로 떨궈내시고 손목에 기대지 않도록 가슴을 하늘 위로 한 번 더 듭니다. 나의 어깨 앞쪽과 가슴 근육도 늘리시면서 천장으로 계속 밀 거고요. 나는 허벅지에 의식을 더 두고 엉덩이가 자꾸 뒤로 내려가지 않도록 앞쪽으로 향해 내밀어주는 힘에 집중합니다. 엉덩이와 허벅지 뒷면의 힘을 느끼시면서 접혀 있었던 고관절 앞쪽으로 강하게 펼쳐주세요. 위로 향해 몸통을 더 든다고 생각합니다. 셋, 둘, 하나. 엉덩이 먼저 뒤꿈치에 내리고 턱은 안전하게 당겨서 올라오세요. 매트를 밀면서 상체를 세워 올라옵니다. 손은 앞쪽에다가 짚을 거고 허벅지 사이로 상체를 쑥 펼치면서 내려갑니다. 양팔은 쭉 뻗으셔서 바닥에 턱이나 이마, 상체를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꼬리뼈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쭉 길어져요. 그리고 한 호흡 내쉽니다. 고개를 살짝 들며 한 손 밑으로 내리고 엉덩이를 들어 테이블 포즈로 오세요. 어깨 너비로 손바닥을 짚고 두 번째 손가락이 매트를 보도록 합니다. 다리도 골반 너비로 열어서 뒤꿈치를 세워놓으시고 손과 발로 지면을 밀면서 어깨에 기대지 않도록 등을 하늘 위로 쭉 들어 올려줍니다. 그 상태에서 오른쪽 발을 오른 새끼손가락 옆에다가 세워서 발바닥을 디뎌주시고 약간 매트 바깥쪽으로 발이 나가도록 발목, 무릎을 바깥쪽으로 틀어봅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왼발 무릎을 뒤로 한 걸음 빼주셔서 꼬리뼈를 바닥 쪽에 낮춰주세요.
손으로 바닥을 미시면서 가슴을 펴고 앞에 멀리 바라봅니다. 오른쪽 고관절 접혀있는 골반에 집중하시고 뒤에 펴져 있는 왼 골반 앞쪽과 허벅지 앞쪽에 집중하세요. 너무 한쪽 발로 기울지 않도록 중심을 가운데, 골반을 계속 매트 중간에 두려고 하시고요. 가슴 어깨를 한 번만 더 세우시면서 호흡합니다. 마시고 내쉬고 둘, 하나. 골반을 위로 세워주고 엉덩이를 뒤로 밀면서 오른 다리를 펼쳐볼 거예요. 그때 자연스럽게 발바닥이 뜰 겁니다. 손바닥 밑으로 한 걸음 내려오시고 이제 오른쪽 발 무릎을 쑥 펴볼게요. 약간 매트 우측 방향에 오른발이 놓여져 있을 거고요. 왼발 뒤꿈치에 엉덩이 주저앉지 않도록 엉덩이는 수직으로, 무릎 위에 엉덩이 수직으로 세워줍니다. 그리고 등을 펴서 시선 한 번 더 멀리 보시고요. 지금 오른쪽 뒤 허벅지가 뻐근하실 겁니다. 오른쪽 무릎을 너무 세게 펴서 누르려고 하지는 마시고 무릎이 구부러져도 괜찮으니까 엉덩이 골반이 이렇게 둥글게 말려있지 않도록 약간 오리 엉덩이처럼 뒤로 펴보기만 할게요. 그리고 호흡을 채웠다가 이게 괜찮으신 분만 팔꿈치를 구부려서 바닥 쪽으로 상체를 조금씩 낮춰주시면 됩니다. 고개 버거우시면 상체는 계속 세워놓고 유지할게요. 셋, 둘, 하나. 오른 무릎을 접어서 매트 뒤에 무릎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테이블 포즈로 와서 정돈합니다. 반대에 왼손이 왼발 옆에 새끼발가락 옆쪽에 있어요. 발날 무릎 바깥쪽으로 틀어 열어주시고 오른발을 뒤로 한 걸음 빼서 상체를 세워봅니다. 손으로 매트를 밀어야 돼요. 어깨에 매달리지 말고 팔이 길어집니다.
자, 뒤쪽 다리 무릎도 바닥을 함께 미셔서요. 너무 힘없이 축 가라앉거나 골반이 틀어지지 않도록 지면을 밀면서 골반을 사용해 볼 겁니다. 자, 왼발은 바깥쪽으로 유연하시다면 더 열릴 거고요. 엉덩이를 바닥 쪽으로 낮췄더니 고관절이 늘어납니다. 오른쪽도 앞골반과 허벅지 앞면 근육 펴시면서 호흡할게요. 쇄골을 바깥쪽으로 열어서 유지합니다. 셋, 둘, 하나. 엉덩이를 세우고 왼발을 서서히 펴봅니다. 발바닥을 들면서요. 그리고 한 손바닥 밑으로 내려짚고 등을 펴서 멀리 봅니다. 엉덩이가 한쪽으로 틀어져 있지 않도록 골반을 옆으로 일직선상에 두시고 오른쪽 엉덩이 밑에 오른 무릎 일직선인지도 확인하시면 돼요. 그리고 왼쪽 발은 좀 더 펼쳐서 허벅지 뒤쪽 근육을 폈다가 괜찮으시면 상체를 아래쪽으로 숙이러 내려가시면서 조금 더 자극을 찾으러 가보시면 됩니다. 반대로 너무 뻐근하신 분들은 허리를 펴주시고 엉덩이만 더 뒤로 밀어보세요. 유지, 셋, 둘, 하나. 마시면서 허리 세워 고개 정면, 왼다리를 구부려서 뒤에 무릎 테이블 정돈 한번 합니다. 그대로 발끝을 세우고 엉덩이를 하늘 위로 들어 올려서 전신을 늘려줍니다. 손으로 매트를 미시고 엉덩이를 천장 하늘 쪽으로 뻗습니다. 팔은 귀 옆에, 어깨에 매달리지 말고 어깨를 밀어주세요. 뒷무릎 구부러지거나 뒤꿈치가 뜨는 분은 오히려 들어 올려서 배랑 허벅지를 가까이 붙이시고 손으로 매트를 미시면서 스트레칭합니다. 셋, 둘, 하나.
손 사이 보시며 두 다리 앞으로 걸어가시고 마시는 숨에 등 허리를 펴서 시선 멀리 한번 보세요. 약간 발가락 쪽에 무게를 더 두면서 복부를 쏙 당겨오시고 아래 허리를 길게 폅니다. 내쉬는 숨에 무릎 약간 구부리고 손바닥을 바닥에 다 짚으러 가면서 상체를 천천히 숙여주시고요. 이때 무릎은 더 많이 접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가슴을 무릎 허벅지에 다 얹고 조금씩 허벅지를 펴나가시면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무릎을 펴볼게요. 고개에 힘 빼서 다리 사이를 보시고 상하체를 가까이 하시면서 스트레칭. 셋, 둘, 하나. 고개를 들어 멀리 바라보시고 양손은 매트 앞에 짚습니다. 다리를 좌우로 열어서 골반 너비, 발가락을 매트 바깥쪽으로 보내시면서 자리에 앉습니다. 종아리랑 허벅지가 가까이 닿을 수 있도록 신장 대비 발폭을 조율하셔서 앉아볼게요. 양손을 가슴 앞에 합장해보고 팔꿈치로 허벅지 안쪽을 밀어냅니다. 그래서 무릎을 바깥쪽으로 더 열어보시고요. 엉덩이 꼬리뼈는 살짝 아래로 말아서 척추가 길게 펴지도록 합니다. 이제 앞으로 쏟아져 있는 상체 가슴도 열어내셔서 어깨 쇄골을 옆으로 넓게 펴고 손바닥으로 미는 힘에 집중하시면서 호흡합니다. 셋, 둘, 하나. 발바닥에 힘을 주고 허벅지 안쪽에 근육 힘을 느끼면서 일어나 마무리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전신을 골고루 목, 어깨, 가슴, 허리, 골반, 허벅지 전체적으로 스트레칭 시켜주는 요가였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가볍게 몸 풀고 싶거나 하루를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마감하고 싶으신 분들께 좀 적합한 난이도일 것 같습니다. 부담 없이 따라 해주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나마스떼.